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 5톤 압착 진개 차량입니다. 2011년 9월식이고요. 덤프식, 장비는 동양장비, 동양에서 만든 거고요. 250마력에 21만 킬로 뛴 차량입니다. 저는 김재택이고요. 전화번호는 010-5619-8949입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이 차량을 확대를 해서 사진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지금 확대를 한 사진을 준비 중에 있고요. 자, 첫 번째 사진이고요. 두 번째 사진 쭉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. 다음은 키로수. 그리고 다음은요, 제가 다른 사이트에서 이 차량을 다른 사이트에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5톤 현대 5톤 압착 진개 차량이고요. 2011년 9월, 그 다음에 250마력에 21만 킬로 뛴 차량이고, 가격은 상담으로 하겠습니다. 전화 주시면 가격과 기타 내용을 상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다음에는 이 차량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사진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이 잘 안 나오네. 자, 지금부터 사진 하나씩 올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열린다는 거죠. 자, 다음은 이 차량을 동영상으로 찍어 놓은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과 같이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이라든가 다른 차량을 검색하시려면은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차량 파워 특장차를 검색하시면은 파워 특장차에서 파워 특장, 타이핑이 잘못됐네요. 파, 어, 특장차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제가 광고를 낸 파워링크에서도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워링크 광고가 끝나면은 시간이 끝날 때를 보신다면은 여기 웹사이트에 중고화물차 파워 특장차라는 게 나옵니다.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이런 제 사이트가 나옵니다. 여기서 제 사이트를 보시면은 여기서 첫 번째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압롤에서 압착을 누르신다든가 하면 아까 그 차량이 나오고, 간편 검색으로 현대 압롤에 압축, 압착 있죠. 여기서 압축 있고, 예를 들어서 톤수가 4.5톤에서 예를 들어서 7.5톤까지, 연식은 몇 년에서 몇 년까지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. 압축이 아니지, 압착이지. 이거는 압착입니다. 압축이 아니고. 아까 그 차량이 여기 나오죠. 사진을 누르신다든가 제목을 누르시면 아까 보신 그 페이지가 나옵니다. 이렇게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010-5619-8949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주소로 치시면은, 이 주소로 오시면 좀 떨어진 곳에 저희 매장 주소로 오셔야 되는데, 여기는 저희 사무실 주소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사무실 주소는 우리 매장하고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주소를 치고 오면은 옆에 회사, 버스 회사로 떨어집니다. 정확히 저하고 상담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꼭 출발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